진짜 자존감을 높여주는 칭찬법 단 한마디로 인생이 바뀐다. 너 진짜 대단하다. 그런데 왜 기분이 별로지? 누군가 나를 칭찬했는데 이상하게 부담스럽고 어색했던 적 있지 않으세요? 진짜 자존감이 올라가는 칭찬 따로 있습니다. 예쁘다, 멋지다는 말만으로는 내면이 단단해지지 않아요. 왜 대부분의 칭찬은 효과가 없을까? 최고야. 역시 너야. 잘하려고 할수록 압박감이 생깁니다. 넌 항상 잘하잖아. 작은 실패에도 실망과 자책이 따라옵니다. 이런 말들은 자존감이 아니라 성과와 비교를 기반으로 한 인정 욕구를 자극해요. 그래서 기분은 잠깐 좋아질 수 있지만 자기 자신을 진짜 사랑하게 만들지는 못합니다. 자존감을 진짜 높여주는 칭찬법 세 가지. 일. 그 선택 참 너답다. 성과보다 가치관과 태도를 인정하는 말입니다. 너의 방식과 기준을 존중해라는 메시지는 존중받는 경험을 통해 자존감을 키워줍니다. 이. 내가 그런 마음을 가졌다는 게 정말 멋지다. 결과보다 마음의 방향을 봐주는 칭찬입니다. 노력, 배려, 의도를 알아봐주는 이 한마디는 깊은 울림과 위로를 줍니다. 삼. 너 덕분에 내가 편하게 나답게 있을 수 있었어. 이건 외모나 실력보다 그 사람의 존재 자체를 인정하는 칭찬이에요. 너는 나에게 편안한 사람이야. 이 말은 누군가에게 안전하고 소중한 존재로 느껴졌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. 이런 말은 단단하고 진짜인 자존감을 만들어줍니다. 가장 큰 칭찬은 넌 틀리지 않아, 너는 너라서 괜찮아. 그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인생을 살게 만듭니다. 오늘은 그 말을 누군가에게도 그리고 나 자신에게도 꼭 전해주세요.